유튜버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새로운 게 들어왔기 때문에 내 채널이 뺏겼어. 근데 아니에요. 무슨 얘기냐면, 자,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는 넷플릭스에 들어있는 영화 같은 사람들이에요. 넷플릭스 안에 들어있는 영화야. 어, 뭔 소리냐? 예를 들어 내가 그런 거 만들었어요. 오징어, 오징어 게임이 엄청난 히트작이었죠. 근데 제가 그 비슷한 비디오를 만들어가지고 넷플릭스에 입점해 있는 사람이에요. 응? 넷플릭스에 있는 내가 사람이야. 어떤 영화를 만들어가지고 넷플릭스에다 납품을 했어. 근데 오징어 게임이 넷플릭스에 들어온대. 그러면 오징어 게임을 함으로써 넷플릭스 이용자가 증가해요, 감소해요? 넷플릭스에 새로운 히트작이 나와야지 넷플릭스 이용자가 증가할 거 아니에요. 오징어 게임 들어오면은 내 영화를 볼 시간이, 내가 거기에 넣은 영화를 볼 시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어 이거 오징어 게임 우리한테 들어오면 안 되고 웨이브로 가야 돼. 티빙으로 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넷플릭스 제작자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어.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그죠? 근데 유튜브 하는 애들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저 새끼가 망해야 내가 잘 되지. 이딴 생각 가지고 있어요. 새로운 애가 잘 돼야지 유튜브 이용자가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그게 늘어나야지. 뭐 이 사람이 스포츠를 보러 들어왔건 게임을 보러 들어왔건 뭐 야한 걸 보러 들어왔건 뭘 뭐든 유튜브 앱을 깔아야지 유튜브 파이가 커질 거 아니에요. 저 새끼는 야한 채널 만드니까 날려버려야 돼. 저 딴 거는 쓰레기 컨텐츠야. 그거 보러 들어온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은 내가 내 채널로 데려올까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차라리. 응? 그렇잖아요. 유튜브는 그래요. 그냥 유튜브뿐만 아니라 모든 플랫폼이 그래요. 그렇잖아. 유튜브에서 다른 애들이 망하길 바래. 이상한 생각을 해. 다른 애들이 망했으면 좋겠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유튜브에 대한 거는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새로 올라오는 친구를 내가 먼저 발견해서 뭐 해야 돼요? 콜라보레이션하고 배워야 돼요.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난 패션 유튜버니까 메이크업은 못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같이 콜라보레이션 하면 되잖아요. 그럼 이 사람 중에 패션에 대해서 매력을 느낀 사람이 이쪽으로 들어오게 돼. 그죠? 같은 분야에서 아무리 해봤자 별로 의미가 없어요. 확장의 의미가 없어. 이거 누구랑 콜라보레이션 해야 돼요? 콜라보레이션 누구랑 해야 돼요? 큰 채널이랑 해야 돼요? 아니에요. 화면 보여주세요. 야, 나 메이크업 쪽으로 콜라보레이션 하고 싶은데 할 만한 사람 누구 있을까? 메이크업 검색했어. 채널 찾기에서 메이크업 성장 속도 때려봤어. 구독자가 예를 들어서 이사배님이랑 메이크업 콜라보레이션, 내가 패션인데 메이크업이랑 콜라보레이션 해요? 이사배님이랑 하는 게 제일 좋지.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안 되잖아, 안 돼. 저 패션 채널 만명 채널인데 이사배님 저랑 콜라보레이션 해주시겠습니까? 안 해줄 거 아니에요. 그 제안을 하는 것보다 성장 속도를 때려본 다음에 성장 속도 지금도 나와. 거기서 구독자 작은 것보다 봐봐. 희짱님은 팔천 명인데 지금 좋아. 한해님도 만 명인데 어 지금 좋아. 라라지님, 내가 메이크업 쪽으로 확장을 하고 싶으면 만약 광고를 하고 싶어도 이, 이쪽에 있는 분들이 성장 속도도, 성장 속도가 좋은데 구독자가 아직 작은 분들, 이런 분들에게 광고하는 게 훨씬 더 좋고, 그쵸? 가성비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 밑에 있는 분들 다 때려가지고 연락처 모아가지고 연락처 수집. 그쵸? 이분들한테 하는 게 맞다고요. 광고를 해도 그렇고 콜라보레이션 여기다가 제안을 하는 게 훨씬 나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콜라보한 영상은 서로 채널에 둘 다 올리는 건가요? 아니, 두, 두 명의 관점에서 따로 찍으면 되지. 성장 속도 나와요. 그러면 그 성장 속도 좋은 거를, 이 성장 속도라는 기능을 왜 넣어놨겠어요? 이분의 성장 속도가 좋으면 나도 거기 좀 탑승을 해보자. 나도 탑승을 해보자고. 뭐 부동산 했어. 부동산 내가 채널 나도 작아. 그쵸? 부동산 채널 나도 작아요. 성장 속도를 때렸어요. 성장 속도가 나오는 데랑 같이 콜라보레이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차피 할 거면. 성장 속도 괜찮은 친구 해가지고 구독자 작은 거. 아, 여의도 맨션 만 삼천이네, 만 삼천삼백이네. 여의도 맨션이랑 한번 해야겠다. 어. 로켓남이랑 해야겠다. 지금 만약에 섭외를 한다면, 에? 누구를 섭외를 해야 돼요? 내가 부동산 컨텐츠 한다면 이런 쪽에다가 컨택을 해야지 서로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죠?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콜라보레이션의 가장 중요한 점 뭐냐면 교집합이 존재하되, 교집합은 존재하되 같은 채널이면 안 됩니다. 피벗은 언제 해야 될까요? 어, 채널 성장이 줄었을 때, 채널 성장 안 할 때 피벗보다는 콜라보레이션이 먼저입니다. 콜라보레이션. 네. 네, 콜라보레이션을, 자, 아까 뭐라 그랬어요? 콜라보레이션이 우리가 어떤 게 있으면 교집합으로 움직인다 그랬죠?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 골프 채널이야. 골프 채널이에요. 근데 나 골프 스윙, 스윙하는 방법 가르쳐주고 있었어. 왜냐면 이분이 스윙 크루, 보통 사람들을 위한 골프 채널이니까 이 예를 든 거예요. 저 골프를 잘 모릅니다. 이거, 이거는 사실 야구 스윙이죠. <laughs> 근데 하여튼 어쨌거나 이렇게 스윙을 해. 난 스윙 채널이야. 근데 어? 나 골프 패션으로 피벗하고 싶어. 그거 어떻게 해야 돼요? 골프 패션 채널이랑 콜라보레이션 해야지.
근데 콜라보레이션 했는데 반응이 좋아. 그럼 패션 콜라보레이션 한번 더 해봐. 반응이 좋아. 그럼 오리지널 패션 컨텐츠 한번 만들어봐. 반응이 좋아. 그러면 가는 거예요. 오케이? 어. 근데 그냥 원래 스윙 채널에 스윙 영상 다섯 개씩 올라오고 있었는데 스윙 영상 다섯 개 올리던 거 네 개로 줄이고 하나 패션 영상 섞어봐야지. 이러다가 어떻게 돼요? 이게 망치면서 그 다음번에 이상해지는 거예요. 이상해지는 거예요. 내 방향을 다 잃어버리는 거예요. 음. 이상한 것에 빠지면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슬럼프가 옵니다. 아, 내 방향이 뭐였지? 나 원래 뭐 했었지? 근데 콜라보레이션은 사람들이 일회성으로 인지를 해요. 아, 콜라보레이션을 연속 컨텐츠로 생각을 안 한단 말이에요. 콜라보레이션은 아무 때나 해도 됩니다. 아무 때나. 사람 많이 만나도 안 힘든 사람은 모든 편을 콜라보레이션으로 찍어도 되고, 그죠? 내가 만약에 사람 만나는 거 힘든 사람이에요. 어, 그러면은 콜라보레이션 <laughs> 천천히 해도 되고. 맨날 여기다가 신청하니까 안 되지. 콜라보레이션. 루아님이나 리사베님이나 꿀꿀선아님한테 내가 콜라보레이션 눈에 보이는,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봐봐요. 유튜브 들어가면 눈에 보이는 게 이제 그런 분들이기 때문에, 예, 빠더너스에다가 하고 싶은 거잖아. 콜라보레이션 요청을. 그쵸? 눈에 보이는 게 그런 채널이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그렇습니다. 이영진님한테 내가 여기에 나가면 차지뿔에 나가면 좋지. 차지뿔에 나가면 좋지. 그렇지 않, 근데 내가 콜라보는 뭐라고 하면서 신청해요? 예, 이거는 제가 어떤 반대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그냥 바로 알 수 있어요. 누가 나한테 콜라보레이션 하자 그랬어. 근데 뭐라고 하면 내가 할까? 음, 뭐라고 하면은 내가 나가고 싶다고 할까? 그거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분야마다 다르죠. 이거는 어떤 분야는, 자, 어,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사람이 다 달라. 사람 다 똑같아요? 다 달라요. 다 달라. 모든 사람이 사람이 다 달라요. 그죠? 어떤 사람은 엠비티아이로 따지면 T형 사람도 있고 F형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이익을 줘야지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공감을 줘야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콜라보레이션 할 때. 콜라보레이션 그냥 나 친해지는 거 좋아하는 강아지 같은 사람도 있어. 그런 사람 없는 것 같죠? 진짜 있더라고. 그냥 그게 좋아. 어, 뭐 이득이 안 되더라도 강아지 같은 사람들도 있어요. 고양이 같은 사람들도 있어. 아웅 이런 사람들. 어, 그거는 다 다르죠. 어, 이 사람 나랑 콜라보 할까? 하는데 해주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어떤 거를 딱 해가지고 제일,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그거예요. 그냥 똑같은 걸로 여러 사람한테 뿌리다가 이름 틀리는 거. 예를 들어서 저 주언규잖아요. 근데 제목에는 주언규님과 콜라보레이션을 요청합니다. 근데 내용에 보-, 보다 보면 중간에 저는 항상 늘 슈카월드님의 영상을 봐왔으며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그런 메일 엄청 와요.
여기저기 뿌리다가 이름 틀리는 거. 그럼 그 사람 영원히 안 해. 예, 그런 실수 엄청 많이 합니다. 진짜. 특히 마케팅 회사에서. 그런 거 받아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어느 정도 채널 커지면은 그런 메일 무조건 받습니다. 그거 안 하지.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오늘 뭐 요 부분을 잘라서 유튜브 영상에 올리기 위해서 <laughs> 유튜브 관련된 강의를 좀 준비를 해봤고요. 큐 앤 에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콜라보레이션에서 오케이 잘 되는 방법 중에 하나, 아까 전에 얘기 드렸던 거 말고 제가 추가로 하나 얘기 드릴 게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랑.
예.
음,
뭐냐면 그 유튜버가요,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사람이면 콜라보레이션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상을 한 달에 하나씩 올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콜라보레이션 잘 안 해요.
음,
왜냐면 한 편 만들 때 한 달에 하나 올린다는 건 기획을 그 전부터 한다는 거예요. 계속 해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콜라보레이션 합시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 기획 다시 해야 돼.
그렇죠.
그거 하기 싫지. 예. 근데 예를 들어서 이 사람 매일 올리는 사람이야.
음,
영상 하나당 내가 투입하는 그게 많지 않아. 음. 그러면 콜라보레이션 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낮을까요?
저도 그렇, 그래요.
예, 예,
저도 한 달에 뭐 한 네 개, 다섯 개 올린다 이거예요.
예, 예.
그럼 광고나 콜라보레이션을 하나 이상 하기가 되게 버거워요.
어, 예, 예.
다섯 개인가 네 개 올리는데 그중 광고 두 개면 구독자들이 욕하잖아요.
어, 그치. 예, 예, 예.
이 새끼 뭐야 이러는데. 그러니까 좀 부담되죠. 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채널, 아까 전에 콜라보레이션 할 채널 찾는 방법 알려드렸죠? 근데 거기에다가 플러스 업로드를 최소 일주일에 하나 이상씩 꾸준히 하는 사람. 예. 그분이랑 해야 돼. 그분이랑. 아시겠죠? 막 육 개월에 하나 올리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 콜라보레이션 잘 안 해줍니다.
안 해주는 게 문제가 아니고 육 개월에 하나 올린 사람이랑 하면 안 되지.
아, <laughs> 안 해줘. 잘 안 해줘.
<laughs> 아니, 그런 사람은 트래픽이 안 나오는데.
예. 아, 예를 들어서, 아니, 일분과학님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는 엄청 천천히 하지만 트래픽은 좋아.
음. 아, 하, 그렇게 천천히 해도?
아, 일분과학.
어, 대박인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할 수 있지?
일분과학님 언제 업로드 되는지를 내가 모르겠어. 칠 개월 전 이십일만 회.
<laughs>
칠 개월 전에 업로드하고 그 다음에 이 주 전에 업로드했습니다.
칠 개월, 팔 개월, 십 개월, 와.
십 개월. 예.
이렇게 하기도 쉽지 않다.
일 년. 그죠?
음.
그래서 일분과학님
광 너무 좋아. 와, 이게 진짜 센스 장난 아니다.
과학 너무 좋아 슈발이에요.
와, 유튜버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예. 예. 그래서 업로드를 잘, 잘 안 합니다.
구독자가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예, 그런데 뭐냐면 일분과학님 같은 경우 콜, 콜라보 하기가 너무 어렵지. 예.
연락이 안 될 것 같아.
아, 연락은 됩니다.
그래요?
연락하면. 왜냐면 출판을 하셨기 때문에 출판사 통해서 하면은,
어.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저희 근데 과학이랑 우주는 금기어입니다.
<laughs> 뭔지 알겠어서.
<laughs> 왜 웃어? <laughs>
<laughs> 예.
뭔지 뭘 알아.
어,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를 제대로 안 드렸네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적입니다.
창업, 창업 다모지 적입니다. 네. 거시기, 거시기 같은 거죠.